네, 오늘 레슨의 주제로는 그립과 스윙의 스타일을 맞추는 방법입니다. 그립과 스윙 스타일을 맞춘다. 다소 낯설고 처음 들어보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네.
사실 그립 하나만 바꿔도 내 스윙이 훨씬 편해지고 반대로 방해가 되기도 합니다. 이 작은 포인트 하나가 내 스윙의 느낌부터 결과까지 큰 차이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한영구 아나운서는 어떤 그립 스타일을 잡고 계세요?
네. 원래는 조금 슬라이스가 초보 때는 많다 보니까 위크
그쵸.
네.
예.
그립의 형태였었는데 그거를 조금은 이렇게 뉴트럴로 많이 바꿔서 지금은 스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레슨 내용에서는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그립 스타일과는 조금 다르게 오른손을 기준으로 접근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에서는 위크 그립, 스트롱 그립이라는 표현보다는 약한 그립, 중간 그립, 강한 그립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런데 기준점이 오른손이다라는 얘기인 거죠?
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일단 레슨에 앞서서 내 그립 스타일을 파악하는 방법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래 평소 어드레스 자세를 취해주신 상태에서 평소처럼 그립을 잡고, 자, 이 상태에서 상체를 일으켜서 클럽을 위로 들어주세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샤프트를 오른쪽 어깨에 얹어주실 건데요. 이때 그립을 푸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손과 팔이 편안한 상태로 어깨 위에 클럽을 얹은 상태에서 이제 마치 낚시를 하듯이 채를 앞으로 던져볼게요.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해보면은 편안한 상태에서 손을 앞으로 쭉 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때에 딱 뻗어서 고정시켰을 때 헤드 페이스 면으로 내 그립 스타일을 파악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지금 정면에서 봤을 때 거의 스퀘어 모양을 하고 있죠.
네.
이 스퀘어 모양일 때는 중간 그립이라고 오늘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오른손을 기준으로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린다고 했는데 오른손이 언더로 들어갈 경우에 약한 그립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약한 그립을 잡고 똑같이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들고 편안하게 얹어준 상태에서 다시 클럽을 앞으로 던져보면 지금은 헤드가 닫혀있는 걸 볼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약한 그립일 때는 헤드가 닫혀있는 거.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강한 그립은 오른손이 위에서 덮는 느낌으로, top에서 덮고 있는 느낌으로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똑같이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헤드가 열려있는 모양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헤드가 닫혀있을 땐 약한 그립, 그리고 스퀘어일 때는 중간 그립, 열려있을 때는 강한 그립이라고 표현을 할 건데요.
음.
그러면은 한영구 아나운서가 이 방법을 통해서 한번 체크해 봐 주세요.
제가 한번 체험을 하고 오겠습니다. 네.
일단 제가 원하는 건 중간 그립의 <laughs> 형태거든요.
아, 네, 그쵸.
네.
원래 뉴트럴 그립을 잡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으니까 평소 어드레스를 하고 그 상태에서, 네, 그렇죠.
네. 올리고.
샤프트를 어깨에 얹어준 상태에서 손을 편안하게 두고 앞으로 던져서 잡아보세요. 네, 그러면은 약간은 닫혀있는 듯 하기는 하지만 거의 스퀘어에 가까운, 제가 표현했을 때 중간 그립을 잡고 계신 게 맞는 것 같아요.
오. 네.
혹시 다른 그립도 한번 확인해 보실래요? 이게 변화가 생기는지?
그러면 약간 약한 그립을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똑같이 어드레스를 서서 오른손이 많이 언더로, 네, 언더로 잡아주시고, 네, 왼손은 그냥 오른손에 맞춰서 잡아주시면 돼요.
많이 얹어가는 거죠. 그리고 왼손도 많이 덮을 필요는 없는 거죠, 그러면.
네, 그리고 똑같이 몸을 일으켜서 채를 클럽, 네, 어깨에 얹어주시고 이때 편하게 손을 해주신 상태에서 앞으로 던져보세요. 네, 그러면은 헤드가 더 많이 닫혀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오, 확실히 많이 닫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닫혀있을 때는 약한 그립, 그리고 스퀘어는 중간, 열려있을 땐 강한 그립, 이렇게 나눠가지고 오늘 레슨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확실히 이해가 되네요.
네.
네.
그러니까 본인이 체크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게 너무 재밌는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요. 이런 건 지금 처음입니다.
네.
신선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립 체크를 해봐 주시는 게 먼저 필요한데요. 내가 어떤 그립을 잡고 있냐에 따라서 또 스윙 스타일에 조금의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그립 스타일을 먼저 체크해 주시고, 그러면은 약한 그립에 맞는 스윙 스타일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약한 그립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표현을 했을 때 약한 그립이긴 하지만 힘을 못 쓰는 그립은 아니에요. 약한 그립이라 할 때는 오른손을 기준으로 오른손이 그립 밑에서 언더로 잡혀있는 모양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오른손이 언더로 잡혀있는 경우에는 오른손이 위에서 잡혀있을 때에 대비해서 백스윙이 가는 방향으로 회전이 조금은 나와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회전량이 조금은 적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우리가 스윙 스타일을 보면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이렇게 체중의 움직임이 명확하게 보이는 골퍼들이 있죠.
네.
이런 분들이 이 약한 그립에 맞는 스윙 스타일을 하고 있는 스윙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오른손이 언더로 잡혀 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체중의 움직임을 좀 더 자유롭게 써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먼저 보여드리면 이 상태에서 좌우의 움직임을 좀 자유롭게 주면서, 네, 마치 오른발 왼발로 이렇게 스텝을 하듯이 좌우에 스텝을 주듯이 체중 움직임을 가져가 주시면 되는데요.
오, good shot.
이때 중요한 부분이 우리가 좌우의 움직임을 자유롭게 주기 위해서 스탠스의 변화도 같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쓰고 있는 어드레스, 가장 일반적인 골반보다 살짝 넓은 어드레스 스탠스에서 한 반발에서 한 발 정도는 더 넓게 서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더 넓게 서주셔야지 좌우의 움직임이 좀 더 자유로워지고 편안해지고 그리고 안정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스탠스를 넓게 서주신 후에 이제 체중 움직임을 백스윙으로 갈 때 우측으로, 그리고 다운스윙으로 갈 때 왼쪽의 움직임을 좀 과감하게 사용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움직임을 자유롭게 쓰게 되면 스웨이가 되는 게 아닌가 걱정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스웨이와 체중 움직임이 좌우의 움직임이 생기는 거를 조금 정리를 해드리면, 스웨이가 되는 동작은 내가 아크를 크게 하려고 하거나 스윙 궤도를 너무 의식했을 때에 상체 쪽의 움직임이 이런 식으로 가는 동작. 그래서 머리 이동이 많이 생기면서 상체의 움직임이 많아지는 동작을 흔히 스웨이라고 표현을 해요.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 좌우의 체중 움직임은 하체 쪽에서 많이 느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체중이 전체적으로 몸의 축이 우측에서 잡히고 다시 좌측에서 잡히고 하는 움직임을 만들어주시는 게 좋은데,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제가 스텝 밟는 동작을 많이 했죠.
네.
이런 식으로 발바닥에서 체중의 움직임 변화를 느껴주시려고 해주셔야 됩니다. 그럼 다시 한번 제가 해보면 언더에서 잡고 스탠스를 조금 넓게 선 상태에서 좌우의 움직임을 자유롭게 써볼게요.
회전이 조금 안 되시는 분들이 지금 같은 스윙의 형태를 활용하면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네, 그래서 이 몸의 유연성이 좀 없어서 좀 나는 제자리에서 꼬임을 만들려고 하면 백스윙 크기가 너무 작아진다 하는 분들의 경우에도 이 약한 그립을 잡고 좌우 움직임을 좀 더 자유롭게 쓰는 스윙을 선택하시는 게 훨씬 효율적으로 스윙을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 그립을 잡고 있으신 분들이, 그러니까 오른손이 좀 많이 열려있는 그립을 잡고 있는 분들이 회전의 움직임을 너무 생각하다 보면은 회전이 잘 안 나오면서 몸의 보상 동작이 나오게 됩니다. 손의 느낌이 돌아가는 느낌보다는 이미 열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돌리는 느낌을, 위로 올라가는 느낌을 몸에서 만들게 되거든요. 그러면 오른쪽 힙이 빠지고 타이밍이 늦어지는, 헤드가 열린 상태로 타이밍이 늦어지는 다운스윙이 나오게 되거나, 혹은 이대로 끌고 가는 모션을 하게 되면은 이제 우측으로 미스샷이 커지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언더로 잡고 오른손의 기준으로 언더로 잡고 계신 분들의 경우에는 수평적 움직임을 좀 더 과감하게 사용해도 된다라고 생각하면서 스윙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시청하시는 분들이 약간 생각이 생길 수밖에 없는 부분이 지금 이 형태는 보통 저희가 스트롱 그립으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그 스트롱 그립의 형태와는 어떤 부분이 좀 다른 건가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헷갈리시지 않는 게 <laughs> 중요한데요.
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에서는 오른손이 무조건 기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오른손 느낌상 우리가 그립을 이런 식으로 잡게 되면은 약하다라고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 오른손이 약하다.
네, 그립이 약하다.
네.
그리고 중간 위에서 이렇게 쪼듯이 잡는 느낌을 했을 때는 강하다. 그래서 이 기존에 있는 weak grip, strong grip을 생각하게 되면은 뭐 마치 왼손에 여기 몇 개가 보여야 되고 이런 식으로 strong grip, weak grip을 생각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생각을 조금 접어두시고 오늘의 느낌에서는 오른손을 기준으로 약한 그립, 중간 그립, 강한 그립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